이 물건이 지금 코너 건물에다가 경매로 건물주가 될 수 있는 아, 착한 가격이어가지고 그래서 거주도 하면서 일 층에는 월세도 놓고. 짠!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제가 오늘은 서울시 성북구 석관동에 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석관동은 약간 구도심에 이제 속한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천구백구십팔 드라마에 나왔던 정이 좀 깃들어 있는 우리 어렸을 때, 예, 그런 골목의 느낌이 여기 물씬 지금 풍깁니다. 여기는 보통 이제, 어, 주택의 연수들이 지금 보니까 한 사십 년씩, 뭐 오십 년씩 된 그런 노후된 주택들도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저쪽으로 이제 아파트들이 좀 있기는 한데 저런 아파트들도, 어, 상당히 연수는 좀 다 된 것들이고, 어, 신축은 아직 많지는 않아요. 여기가 이제 앞으로는 성북구도 이제 많이 모아타운이라든지 뭐 또 재건축들이 일어나기는 하겠지만 뭐 당장 지금 이 근처가 뭐가 있는 건 없어요, 아직은. 지금 지금 제가 여기 서 있는 바로 앞에 있는 지금 이게 약국이 지금 경매가 나왔어요. 그래서 약국 건물이, 그래서 아마 주인분께서 운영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세입자인지는 저는 뭐 그건 분명하지는 않은데, 근데 지금 이 건물이 거의 한 오십 년 정도 된 건물이고요. 어, 리모델링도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아요. 건물이 코너에 있어서 좋은데 골목 안으로 조금 들어가네요. 약국은 오랫동안 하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주인분이지 않으실까. 병원이 하나도 없는 이런 지역에서 약국을 한다는 건 주인 아니면 어려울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집을 들어와서 이 층으로 올라가면 주택이 이제, 아, 있어요. 일 층은 약국이고. 예.
상가가 일 층이고 위에는 집이고 이렇게 아.
어, 그쵸. 어, 그치, 그치. 당장 경매 공부 시작하거라. 어, 건물은 튼튼하게 짓기는 했네요. 오래되기는 했어도 아무 탈 없이 잘 있긴 하네요. 상업용으로 또 근린주택으로 이제 쓰시면서 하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여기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젊으신 분들보다는 아무래도 구도심이다 보니까 연세가 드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떤 장사를 해도 장사가 그렇게 잘 되지는 않는 그런 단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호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당장. 그래서 장사가 뭘 해도 그렇게 썩 잘 될 것 같지는 않아요. <laughs> 지금 이 건물은 바로 옆에 지금 편의점이 있거든요. 원래 이 건물도 편의점이 있으면 되게 좋은 건물인 것 같기는 합니다만, 근데 편의점도 장사가 그렇게 썩 잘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와 있는데 젊은 사람이 없어. 거의 다 연세 드신 분들만 걸어 다니세요. 그러다 보니까 편의점을 이분들이 많이 이용할 거냐, 그렇지 않으시거든요. 위치는 정말 나쁘지 않은데 지나가는 자리고 이래서, 원래 여기가 조금 젊은 사람들도 같이 섞여 있는 자리, 자리라 그러면은 되게 장사가 잘 될 자리거든요. 근데 지금 뭐 그렇지가 않다 보니까 <laughs> 조금 아쉬워요. 이 물건이 지금 코너 건물에다가 지금 경매로 건물주가 될 수 있는 아, 착한 가격이어가지고 오늘 소개를 좀 해드립니다. 그래서 거주도 하면서 일 층에는 월세도 놓고 아니면 본인이 뭔가를 하실 수도 있고 그런 근린주택을 오늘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왔고요. 여기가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이제 지어졌으니까 지금 오십 년 정도 된 거예요. 중간에 리모델링을 하셨을 수도 있고 어쨌든 제가 봐도 오래돼 보입니다. 샤시 같은 거는 중간에 좀 하셨던 것 같고요. 토지가 이십오 평입니다. 길쭉해요, 땅이. 길쭉해서 겉에서 보는 거는 가시적으로 조금 커 보이는 효과는 있습니다. 커 보이는 효과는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십오 평밖에는 안 되고요. 이십오 평인데 겉에서 볼 땐 되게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그게 조금 좋은 것 같아요. 낡아서 뭐 이제 새로 이제 낙찰 받으시는 분은 결국은 리모델링을 하실 수밖에는 없을 것 같고, 어찌됐든 지금 사거리 코너여서 사람들은 엄청 많이 다닙니다. 그래서 어 아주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 좋은 자리긴 한데 조금만 여기 인구 구조가 조금 젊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시면은 조금 더 장사가 잘 될 텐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지하철 육 호선 이제 돌곶역 도보로 십 분 정도 걸어가시면은 있고요. 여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다가구라든지 근린주택이라든지 빌라라든지 주택이라든지 이렇게 주거 형태의 먹자골목이라고 하기도 조금 그런 게 애매해요. 여기 지금 카페도 있는데 카페도 손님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점심때인데. 이렇게 새로 져가지고 일 층에 카페인데 점심시간인데 지금 손님이 한 명도 없어요. 왜 이게 어르신들만 다니시니 당연히 누가 커피를 안 드시죠. 지역 자체가 이제 노후된 지역이다 보니까 그런 곳이 조금 아쉽습니다. 내가 볼 때는 여기 이 층에서 거주하면서 일 층에서 국수집 같은 거 하셔도 잘 될 것 같아요. 어, 연세 드신 분들은 국수 같은 건 잘 드시니까 국수집 같은 거는 그래도 되실 것 같긴 해요. 제가 볼 때. 뭐 약국을 세줘도 되긴 하겠지만 여기가 약국이 하게서 또 어르신들이 약국을 또 많이 이용하시니까 어, 맞아요. 그래도 그래서 여태까지 또 운영이 됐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예, 아무래도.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보면은 어, 일 층에 이제 약국을 운영하시고 이 층은 세입자가 거주 중인데 보증금 오천만 원에 이제 거주 중인 거예요. 그래서 전액 배당을 받는다. 그래서 명도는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요.
복덩이들, 우리 함께 공부해요.
건물 내부에 이제 도면을 보시는 것처럼 일 층은 전부 이제 약국으로 사용 중이고요. 작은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면적은 십일 점 팔팔 평입니다. 이 층은 주택으로 이제 사용 중이고 방 하나, 화장실 하나, 또 주방 겸 거실로 이루어져 있고요. 구 점 이칠 평입니다. 열 평이 조금 안 되고요. 또 제시외 건물로 매각에 이제 포함된 부분이 있는데요. 일 층 약국 다용도실 옆으로 영 점 팔팔 평, 그러니까 한 평도 안 되는 작은 주방 자리가 어, 있습니다. 주차는 보시는 것처럼 차 두 대 정도는 가능해 보입니다.
이제 사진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널찍해 보이는 코너 건물인데 실제로 와서 보니까 되게 얄쌍한 건물입니다. 땅 모양도 보시는 것처럼 길쭉해서 건물 모양도 길쭉하잖아요. 내부를 들어가 보지는 못했지만 어, 이 층 주택의 실용도가 어, 좋지는 못할 것 같아요. 자, 사건 번호를 말씀드릴게요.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삼삼오공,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 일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진행합니다. 감정가 육억 팔천육백만 원에 시작을 하고요. 지금 두 번 유찰돼서요. 최저가 사억 삼천구백만 원에 진행합니다. 제가 이제 실거래가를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제 바로 옆에 온다밸리 카페 건물은요. 토지 삼십구 평이고요. 십육 년에 오억 육천에 이제 거래가 됐고, 그때 이제 다시 건물을 새로 지은 것 같아요. 이제 바로 인근에 이제 다가구는 토지가 이제 이십구 평인데요. 건물은 오십 평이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에 육억 이천에 이제 거래가 됐습니다. 이제 아직까지는 시세가 이제 저렴하다라고 이제 판단될 수밖에 없고요. 어, 일 층의 월세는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가 이제 관건입니다. 이제 주변 시세를 봤을 때, 어, 천에 한 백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이제 주변에 석관시장도 있고 또 어르신들이 많이 거주하실 것 같기도 합니다. 요 아래로는 이문동이 있어서 또 이문동 뉴타운도 지금 한참 이제 활발하게 개발 중이고, 여기가 이제 석계역, 광운대역, 그다음에 장인 뉴타운도 지금 개발 중이고, 또 여기는 지금 보시다시피 고바위가 하나도 없이 다 평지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향후에는 충분히 개발 호재가 있을 수 있는 지역이다라는 거를 미래의 기대치를 가지고 낙찰을 좀 받으신다 그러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복마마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남 눈치 보지 말고 즐겨봐. 우리.